그렇다면 제가 저번화에서 갸라도스, 갸라도스한테 패배하고 피카츄가 쓰러져, 쓰러져가지고 가지고 이 섬으로 떠오르게 떠오라 그 떠밀려 왔는데요. 일단 섬에는 할 게 없나 보네요. 수영, 수영하자. 아, 해류 물살이 너무 빠르다고 하다. 근데 중간에 있는 집은 뭘까요? 오두막이네. 야돈이 셀러한테 물렸던 것 같은데? 야돈에게 대화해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것 같고, 배를 타야 되나? 저쪽에? 왜냐면, 아, 여기서 왜 못 달리지? 그 누님 옆에 저번 에피소드에서 누님 왼쪽에 배가 있었거든요? 그 배를 타고 가야 하는, 타야 하는 것 같고, 폴타 비스타라는 곳으로 이동했네. 잠시만요. 아, 포켓몬 다 죽었구나. 그렇다면 잠시만요. 제가 피존을 일 등으로, 아, 피카츄가, 피카츄를 일 등으로 둬야겠다. 피카츄가 주요 포켓몬이니까. 여기는, 어, 수영하는 트레이너가 있네요. 이 수영하는 아저씨는 포켓몬이 한 마리, 콘치가 나온답니다. 그 다음에 전기 공격을 할게요. 아, 콘치 말하니까 콘칩 먹고 싶다. <laughs> 과자 있잖아요. 어, 아, 아, 비자드가 레벨 이십으로 됐네요. 그렇다면, 아! 지나갈라 했는데 걸려버렸어요. 그 상대 누나한테. 포켓몬이 네 마리고요. 소드라가 먼저 나온답니다. 피카츄로 전기 공격을 할게요. 소드라가 쓰러졌고, 다음으로는, 아, 소드라가 네 마리인가? 또 소드라가 나오네. 전기 공격. 소드라가 쓰러졌고요. 그 다음에는, 아, 소드라 네 마리구나. 그 셀러가 나온답니다. 셀러가 기절했고, 마지막 포켓몬은 마지막 포켓몬은 소드라네요. 아, 피카츄 레벨업 많이 했다. 아, 레, 경험치 많이 얻었어요. 하도 그 물타입 포켓몬만 나와가지고 상땅노아 후하고 해변가에서.
그 다음에 누나 이름이 카라였다네요. 카라? 카라는 걸그룹인데? <laughs> 카라 멤버 중에 한 명인가? 어, 잠시만. 어, 여기 위쪽에 뭐가 있는데 모의 그 해변가 식당이라면 한번 들어가 볼게요. 할아버지가 있네. 저 오박사 아닌가? 저 뒤쪽에? 오박사하고 엄마 같은데? 잠시만요. 아, 이 할아버지는 넘어가도록 하고 오박사한테 대화, 대화해보고 싶어요. 오박사가 지우 보러 왔었나? 이쪽에서? 아, 투어 그룹에 인해서 여기 폴타비스타라는 곳으로 왔다고 하네요. 아, 여기, 여기서 그 무슨 숙녀 콘테스트를 한다네? Volunteer라고 하는데, 봉사 순찰, 봉, 봉사 순찰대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왔나 보네요. 오박사하고 엄마가. 그렇다면 이쪽은 뭔가? 한번 들어가 봐야지. 할머니에게 대화해볼게요. 아, 여기도 식당이구나. 모의 식당? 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고 하네요, 소년이. 어, 그러면 잠시만. 여기 누군가? 오, 바람이네? 그 지우의 라이벌이요. 왜 도망가? 아, 시간 없다 해가지고 도망가 버렸어요. 아, 여기 그 숙녀 콘테스트 하나보다. 지금 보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수영복 입고 콘테스트 했었죠? 애니에서. 여기는 봉우리라는데 한번 올라와 볼게요. 얜 누구지? 트레이너인데? 새로운 건물을 건축하고 있다. 아, 호텔 만들고 있, 있나 보다. 저기, 저기 호텔인가? 체육관처럼 보이는데? 아, 저기 몬스터볼 있고 여기서 수영, 수영해서 갈 수 있을까요? 그러면 이 안에는 할머니 한 분하고 수영하는 <laughs> 분 네 명 있네요. 나스티나? 아, 리조트를 만들고 있다네. 근데 어, 여기 공사, 호텔 공사하는 거를 그 해파, 해파리, 해파리들이 그 왕눈에 지나전 뭐지? 독파리들이 방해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독파리들을 어떻게, 독파리들의 그 갱 리더, 아, 그 독, 독 갱 리, 리더인 그 독파리 왕눈에, <laughs> 아, 포켓몬 이름 너무 까먹다. 왕눈에를 데려오라 하네요. 왕눈에 포획해야 되나? 왕눈에 데려오면 푸짐한 보상을 준다는데 여기 포켓몬 센터도 없고. 잠시만요. 배는 뭘까 여기에? 어, 배가, 아, 배래. 수영, 수영 못하네요? 그럼 독파, <laughs> 어이구, 독파리들을 어떻게 잡아야 되지? 그냥 해변가에 돌아다니면 돼. 독파리가 나오려나? 일단 독파리를 쓰러뜨렸고요. 아, 왕눈에 보고 독, <laughs> 왕눈에 보고 자꾸 독파리라 불러요 제가. 이쪽에는 수영, 아, 해류가 너무 빠르다 합니다. 물살이. 그러면 배 타고, 아, 배가 부두에 묶여있다 하네요. 여기서 낚시해야 되나? 그럼 낚싯대로? 어, 아니면 여기 계속 돌아다니다가 돌아단, 오! 독파, 아, 예, 왕눈애가 나왔군. 잠시만, 얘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마비를 걸게요. 그 다음에, 어, 포켓몬을 바꿀게요. 레벨 낮은 애로. 왜냐하면 피카츄가 갑자기 막 레벨 이십사라서 갑자기 공격하면 왕눈애가 쓰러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해롱, 그 혼란에 걸렸네요. 그 어니부기가 이 혼란에서 빠져나와야 될 건데. 그러면 계속해서 몸통 박치기를 하겠습니다. 몸통 박치기 한 번 두 대, 두 대만 때리면 되겠다. 마지막에 급소에 맞으면 그 왕눈에 잡기 실패할 건데. 오, 됐다. 피 빨간색에다가 마비까지 걸렸으니까 제가 몬스터볼을 던질게요. 아, 근데 잡아봤자, 잡아봤자 포켓몬 파티에 못 더하는데? 아, 컴퓨터로 더 할 수 있지? 컴퓨터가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아까 그 할머니 집에 있었나? 그 할머니 집으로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아, 저 역시 컴퓨터가 있었어. 제 기억이 맞았네요. 그러면 일단 잠시 동안 그 왕눈애를 포켓몬 파티에 추가했습니다. 추가하겠습니다. 잠시 만키를 오박사님의 박스 안으로 넣어놓고, 잠시만, 왕눈애를 일 등으로 놔야 되나? 왕눈애 전에 데려오라고 했었잖아요. 잠시만, 어? 이게 아닌가?
왕눈애를 데려온 게 아닌가 보네요. 어, 그렇다면 망키를 다시, 다시, 어, 포켓몬 파티에 추가하도록 하고요. 피카츄를 다시 일 등으로 놓을게요. 야, 어떻게 하지 여기서? 할머니가 자꾸 독파리들을, 독파리들이 문제라고 하는데 집 뒤쪽으로 가야 되나? 언덕으로 막혀있는데? 아니네요. 이 트레이너와는 이미 대화했고 배는 못할, 못할 거고, 특, 이상하게 배 밑에만 물살이 되게 빠르네요. 밑으로 내려가야 되나? 잠시만요. 이 독파리한테서 도망가고, 제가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이, 이 배는 다시 못할 거고, 아, 여기 누님이 그 포켓몬들을 치료해주는구나. 어, 해, 아! 해변가로 안 갈라 했는데 실수로 가가지고 독파리가 나왔습니다. 오박사하고 엄마랑 다시 대화해야 돼, 대화해야 되나? 아! 트레이너한테 걸려버렸어요. 위로 올라가는 도중에. 그러면 처음에는 크랩이 나왔고요. 피카츄의 전기 공격으로 쓰러뜨리도록 할게요. 리자드가 레벨 이십일 올랐고요. 분노를 배운다는데 분노를 울부짖기랑 바꾸겠습니다. 울부짖기하고 제가 울부짖기하고 연막탄을 바꿀 거예요. 왜냐면 그 두 개의 기술은 거의 안 쓰기 때문에. 야돈이 나온다네. 야돈의 꼬리도 어, 그 뭐지? 여기 포켓몬 세상에 사는 사람들이 즐겨 먹던데 <laughs> 꼬리 잘라가지고 고기죠? 야돈에서 온, 온 거니까. 아, 여기에 트레이너 한 명이 더 있었구나. 아, 포켓몬이 한 마리네요. 나오는 애는 독파리. 네, 독파리는 제가 전기공격 하나로, 아, 두 방 때려야 되는구나. 독파리가 쓰러졌고요. 다시 오박사와, 오박사님과 대화해보러 갈게요.
뭐를 도와달라는데. 잠시만, 아, 다시 읽어봐야겠다. 반대쪽 바닷가에, 반대쪽 바닷가에 있는 그 뭐지? 여기 섬에 있는 사람들에게 광고를 하라는데, 반대쪽에 있는 식당에 있는 사람들과 대화를 해야 되나? 한 명밖에 대화 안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아, 여기, 여기 식당의 서비스가 너무 안 좋고, 브루텔라가 여기 식당의 주인이라네요. 그 다음에 다른 식당이 있다고 주-, 지우가 광고를 하네요. 모, 모의 식당에 간다고? 아, 여기 식당이 주인이 너무 흉악하고 그 다음에 서비스 안 좋나 봅니다. 이렇게 광고했으니까 오박사님한테 다시 가면 되겠죠? 아, 여기 왔, 어, 오박사, 오박사님이 사라졌네? 그 다음에 어, 큰 진주를 줬다고 합니다. 그 손님들을 자기 자신의 식당에 오게 해서 감사의 표현으로 저 그 할아버지가 여기 식당의 주인인데 돈을 안 갚으면 자신의 배를 빼앗겨 버린다 했어요, 방금 전에. 어, 그 다음에 여기 또 도와줬으니까, 아, 저기 수, 수영해. 아, 여기 그 왕눈의, 왕눈의 군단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막 싸우다 보면 되나? 수영도 못하고 왕눈에 잡는 것도 아니고, 왜냐면 파티에 추가한 채로 그 할머니에게 보여드렸잖아요, 제가. 근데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왕눈에 한번 쓰러뜨려 볼까? 어느 정도 쓰러뜨리면 할머니가 뭘, 뭐라고 하겠죠? 무슨 이벤트가 벌어나겠죠? 근데 아까 왕눈애가 그 나오는 게 희귀했던가 봐요. 자꾸 독파리들이 나오는데, 아, 아, 독파리들 계속 잡는 게 아닐 건데.
왕눈애를 데려와, 데려오라고 하는데 왕눈애를 만날 때까지 노가다야 되나? 배는, 배 타는, 못, 배는 다시 못하는 것 같고. 오박사하고 엄마가 어디로 떠났을까요? 안 보여, 안 보여요, 이 섬에서. 이 식당에 다시 들어가서 대화해야 되나? 할머니와 대화해봐야지. 아무, 아무 일도 안 일어나네요. 어... 그럼 아마, 그럼 제가 왕눈애가 나올 때까지 한번 여기서 싸워보도록 할게요. 왕눈애를 처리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게. 이렇게 해가지고 왕눈애가 나왔는데요. 한번 왕눈애를 쓰러뜨려 볼게요. 아까 포획이, 안, 포획 이벤트를 발동 안 시켜가지고 이번에는 쓰러뜨려 볼 건데, 왕눈애가 쓰러졌습니다. 그러면 왕눈애 쓰러뜨렸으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겠죠? 안돼! 아무것도 안 일어나! 아, 뭐 하자는 거야? 왕눈애, 아, 배도 못타고. 어, 소드라 나왔다. 어, 저 소드라, <laughs> 소, 소드라 잡을래요. 잠시만. 어, 누구를 내보낼까? 레벨 낮은 어니부기를 쓸게요. 여기서 소드라가 나올 줄 몰랐네? 거품을 쓰네요. 그러면 몸통 박치기로, 아, 몸통 박치기 한 번 더 하면 되겠다. 게다가 암컷이네요, 소드라가. 나를 따라다니는 이슬이를 위해서 소드라를 잡아주겠어. 가방에 들어가지고 그 몬스터볼 쓸게요. 솔직히 제가 가지고 싶지만 소드라는, 아, 튀어나와버렸네. 안되겠다. 그 포획률이 낮은가봐요. 그렇다면 피카츄를 내보내가지고 마비, 마비 걸, 마비를 시켜야겠어요. 거품 다시 한번 쓰고요. 마비 쓰겠습니다. 이렇게 상태 이상이 걸리면 포켓몬이 더 잘 잡히거든요. 아, 게다가 그렇잖아. 몬스터볼이 두 개밖에 없네. 소드라 포획 했습니다. 아, 솔직히 시드라로 <laughs> 만들고 싶은데, 어, 아무래도 그냥 보관용으로 둬야 될 것 같네요. 어니부기가 있어가지고, 어, 계속해서 이쪽으로는 못 가는 것 같은데.
제가, 어, 하는 그 이벤트 발동시키는 방법을 발견하면 여러분께 돌아오도록 할게요. <laughs> 이거 계속 녹화하다가 아무, 녹화하는데 아무 일도 안, 안 일어나니까 제가 좀 답답해서. 어! 무슨 일이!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어, 그 여기 트레이너와 대화했는데 이벤트가 일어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다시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냥 트레이너에게 대화해본, 그 심심해서 대화해봤는데, 어, 이렇게 이벤트를 발동시키는 게 맞네요. 하여튼간에 여기 그 뭐지? 봉우리 밑에 왕눈애하고 이제 독침, 아니 독침웅이래. 어, 독파리들이 나타났습니다. 얘네들을 어떻게 싸워야 되나 보네요. 네모로 움직이네, 군단들이. 아, 이거, 아, 왜 군단들이 나타나는지 얘네 안 것 같아요. 그 공사하는 그 폐기물들이 바닷물로 흘러들어가지고, 어, 독파리들이 그 변이 한다고 하네요. 뭐야, 네 마리가 합체해서 거대 독, 거대 독파리가 됐어. 몬스터라고 하네. 아, 그 엄청나게 그 부-, 엄청난 분노로 공격을 하고 있답니다. 어, 레벨 이십오네. 어, 예, 쉽게 이길 건데. 맹독을 썼네요. 근데 피카츄를 못 맞췄습니다. 어, 피가, 피가, 잠시만, 저, 어, 이거 위험하니까 혹시 모르니까, 어, 상태 저장을 할게요. 와, 한 방이네. <laughs> 저렇게 독파리가 세다니. 상태 저장하길 잘했다. 독파리랑 싸우기 전에 저장을 안 했거든요, 제가. 와, 피 엄청 많이 단다. 안돼, 잠시만요. 어, 이거 지면 상태, 아, 독파리 마비시켜 놓을걸. 명중 급소에 맞았다고 나오네. 이 독, 레벨 이십오 독파리가 이렇게 이길지, 이렇게 이기기 힘들 줄이야. 그렇다면 그 이상의 풀로, 이상 효과가 없다고 하네요. 이상의 풀로, 어, 일단 씨앗을 뿌리고 독파리한테 독가루 쓰면 통할까? 얘도 독타입인데. 아, 효과가 없다고 하네요. 맹독이 이상해 씨한테. <laughs> 아, 얘 독가루도 효과가 없다구나. 그 이상해, 이상해 씨, 이상해 풀에 그 독가루가 효과 없다니까. 그렇다면 하이드로 캐논 쓰네. 한 방이야. 와, 내 포켓몬, 제 포켓몬을 한두 방에, 한두 방에 쓰러뜨려요. 어니부기로 좀 뻐겨볼까? 레벨이 낮은데? 씨앗에게서 체력이 뺏기니, 뺏기고 있으니까. 근데 괜찮을 거예요. 몸통 박치기라도 쓰자. 아, 이제 잭 충-, 충전해야 된다고 뭐, 그, 한 턴을 쉬고 있네요. 아, 맹독을 써가지고 어니부기가 독에 걸렸고요. 됐다! 한 번만 더 뻐기면, 한 번 더 뻐겨, 뻐기면 왕눈애를 쓰러뜨릴 수 있을 거예요. 하이드로 캐논이 미스 떴다. 좋아! 역시 이상의 풀에 그 뭐지? 그 씨앗 뿌리기예요. 그게, 아, 씨앗 뿌리기가 근데 퍼센트로 상대 포켓몬의 체력을 낮췄나? 아무튼간에 쓰러뜨렸고요. 왕눈애를 그 어니부기하고 리자드가 레벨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경고를 주네요. 왕눈애가. 만약에 그 공사가 멈-, 중단되지 않는다면 그 뭐야 해야 될까? 그 리벤지, 아, 리벤지가 뭐지? 복수하, 복수하기 위해서 다시 돌아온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바닷가로 돌아갔어요. 다시 한번 대화 볼게요. 대화해 볼게요. 이제 공사가 그 독파리들의 자연환경을 파괴하고 있는 걸 아니까 우리는 더 이상 공사를 계속할 수 없어 라고 하는데, 어, 얘랑 함께 가도록 할게요. 무슨, 무슨, 뭐지? 여기는 또 동물이라는데? 왜? 아, 여기, 아, 여기에 있는 그 손님들을 다시 돌려보내는 겁니다. 돌려보내는가 봐요. 섬으로. 이 아저씨는 뭐지? 여름 페스티벌? 아, 뭐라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 하, 아, 여기 아저씨와 대화를 해볼게요. 스카, 칠 번 도로에 스카프 판매원이라는데, 이 스카프들이 뭐지? 하나 사볼까? 천 원? 아, 아니에요. 안 살 거예요. 어, 그냥 돈이 아까워서. 여 길은, 아, 저기, 아, 길이 아직 공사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길막 하나보다. 그래서 지금 제가 포켓몬이 독이 걸렸는데, 어, 버터플들이 많이 있네요, 이쪽에는. 아, 버터플들의 그 mating 시즌이라는데, 그 교미인가봐요. 아, 제가, 아, 여기 애니에서는 지우가 버터플을 그 풀어줬는데, 그 짝을 찾아가지고 핑크색 버터플이었죠? 그래가지고 그 버터플을 내보낸 다음에 지우가 엄청 슬퍼했는데, 제가 뭐 여기서 버터플을 잡았다면, 어, 놓아줄 수 있는데 버터플이 없으니까 할 수 없네요.
버터, 버터플이 없으니까 지금 못 내준, 못 내보내준 것 같고, 아, 스토리를 그럼 따라가야겠다. 지우의 스토리를. 이런 이벤트들, <laughs> 그 버터플을 못 잡으니까 상땅호에서 그 교환도 못했고, 그 다음에 버터플을 내보내주지도 못했네요. 얘, 근데 <laughs> 그나저나 얘 소녀는 뭐지? 히히히히라네? 잠시만 저장하자. 왠지 불안해. 브금이 바뀌어가지고 저장했고요. 계속 웃기만 하네. 어, 사라졌네요. 이 앞에 길막하는데, 어, 축하해요. 그 승자님. 노랑시티에 온, 잠시만, 저게 백 번, 백만 번째 손님이라 하네? 어, 지금 어디로 지우를 끌고 가는 것 같은데, 저기 실프 회사 아닌가? 실프 주식회사? 그럼 맞네요. 실프 주식회사의 건물이네. 하하하하하하 라고 하는데, 어? 지우를 어떤 워프, 워프 타일로 <laughs> 넘겨버렸네요. 티비를 봐야 되나? 팀 로켓이 나왔다고 하네요. 이 방에는 창문도 없고 벽도, 아니, 그 문도 없다고 합니다. 도망갈 길은 없고, 아, 티비가 꺼졌다 하네? 어, 갑-, 얘는 <laughs> 어디서 왔지? 뭐야, 지우를 다시 텔레포트 시켜버렸네? 이 소년의 정체가 뭘까요? 아, 그 초련, 이, 아니야, 잠시만. 여기 노랑시티의 관장이 초련이었던가? 초원? <laughs> 아, 이름이 초로 시작했었는데 까먹었어요. 한국 이름을. 하여튼간에 그 어떤 그 체육관 관장의 여동생인가? 하여튼간에 과-, 연관되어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나저나 여기 노-, 애니에서 봤을 때는 노랑시티의 관장과 싸우기 전에 보라시티 가지고 팬텀하고 고스트랑 놀았던, 놀았었던 것 같은데, 지우가. 그 다음에, 아, 제, <laughs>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팬텀하고 고스트로 인해서 제 노랑시티의 관장이 되게 기뻐했었죠. 되게 고독했었는데, 제, 제 기억으로는. 어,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상땅로에서 노랑시티까지 왔네요. 그렇다면 다음 화에서는 아무래도 제가 체육관 관장을 싸우거나 포켓몬을 더 훈련시켜서, 아니면 보라시티에 가가지고, 아, 보라마을인가? 하여튼 거기 가가지고 그 고스트하고 팬텀을 만나야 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저는 여기서 이번 화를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화에서 여러분을 뵙도록 하겠습니다.